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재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최근 전반적인 시장 정세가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는 가운데 어제 날짜 리플에게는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 나와줬죠. 리플 소송에 있어서 리플이 승기를 가져갈 수 있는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도 에스이씨와 리플은 법적 공방을 이어오고 있는데요. 에스이씨가 리플에게 이십억 달러라는 막대한 벌금을 요청했던 부분에서 지금 현재 리플에게 벌금 제시액을 낮췄다라는 기사 내용이 나와줬습니다. 그에 따라서 리플과 에스이씨가 이제 기습 합의가 임박했다라는 기대감이 만들어졌다라는 거죠. 그에 따라서 리플은 지금 앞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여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하락세를 이어가고 있는 이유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 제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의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자료 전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매매하시면서 물린 종목과 단기적으로 어떤 코인들이 상승하게 될 건지 전반적으로 코인 시장의 동향과 섹터의 흐름을 파악하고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먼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을 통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우선 리플 소송 관련한 내용부터 말씀드리고 전반적인 시장의 움직임이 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 속보를 통해 보시면요. 에스이씨가 드디어 리플에게 제시했던 이십억 달러라는 징벌적인 과징금을 접고 일억 이백육십만 달러로 하향 조치를 하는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아래에 보시면 이제 오랜 공방을 마무리하자라는 것이 SEC 측의 주장인데요. 즉 이렇게 일억 이백육십만 달러로 하향 조치를 하면서 이제 하 하면서 이 부분으로 소송을 마무리하자, 즉 합의를 제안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리플이 이 조건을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지난 테라폼 랩스 사건의 합의 부분처럼 합의가 마무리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서 리플 소송이 완전히 끝이 나게 되는 부분인 건데요. 그러면서 전반적인 시장의 움직임은 지금 현재 미 바이든의 암호화폐 시장 기조가 변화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냈습니다. 미 바이든 캠프가 암호화폐 후원금을 허용할지 말지 논의 중에 있다라는 건데요. 그동안 이 바이든은 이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를 통해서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하고 단속하는 역할을 해왔었었죠. 미 바이든의 이런 기조의 변화가 움직여진다라는 것, 그 행정부 아래에 있는 SEC 위원장 역시 기조 변화의 움직임이 만들어질 수 있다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졌죠? 바로 미국 에스이씨와 테라폼 랩스가 사십사억 칠천만 달러 상당의 금액으로 합의를 마무리했다라는 기사가 최근에서야 나와줬습니다.
지금 테라 사건이 어떤 사건이죠? 바로 희대의 큰 사건이었죠. 많은 피해자들과 피해 금액을 만들어냈고 crypto 빙하기까지 만들어냈던 희대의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 피해액만 보시더라도 오십구조 원에 달하거든요. 그런데 리플은 어땠죠? 기관에게 판매한 이 엑스알피로 기관이 손실을 입었다라는 증거는 어디에도 없습니다. 피해액은 영 원이죠. 결과적으로 봤을 때 리플의 기관 투자자 피해액은 영 원입니다. 테라폼 랩스 피해액은 오십구조 원이죠. 그런데 벌금은 여기에 육조 원, 그리고 리플에게는 오히려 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벌금을 SEC가 주장을 했다라는 거죠. 즉 말도 안 되는 주장이었기 때문에 법원에서도 불리한 판결이 나올 것을 알기 때문에 SEC가 이렇게 완전 패소의 결과가 나와준다면 이 SEC 입지에도 불리하기 때문에 먼저 이를 접고 지금 나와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바이든 행정부의 기조 변화가 만들어지면서 전반적인 규제 완화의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그에 따라서 계속해서 소송을 이어오던 SEC도 지금 점차 점차 합의를 진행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리플 역시 지금 이 금액은 충분히 낼 능력이 있는 리플이죠. 지금까지 오랜 기간 동안에 이 소송 때문에 리플의 가격이 올라가지 못했기 때문에 리플 입장에서도 최대한 빨리 합의를 하고 소송을 털어내고 싶을 겁니다. 이런 부분 때문에 지금 현재 리플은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소송이 긍정적으로 하루빨리 마무리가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움직임이 만들어졌습니다. 어제 날짜로도 전반적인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아주는 와중에도 리플만 홀로 상승력을 가져갔던 부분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은 왜 이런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을까요? 지금 현재 이렇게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는 이유는 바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이 시행이 되게 되는데요. 칠월 십구일 날짜로 이 법안이 시행이 되게 되면 규제가 강화가 됩니다. 그에 따라서 상폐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은 상폐 위험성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전반적인 세력과 시장의 움직임에 따라 하방 압력을 받아주고 있지만 우리 리플은 어떤 부분이 있다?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터져줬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는 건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하방 압력을 받아준다, 올라가지 못한다면 지금 현재의 저가에서 절호의 매수 기회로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장이 하락세를 만들어주고 있고 그 영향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 리플 역시 그 영향을 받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도 계속해서 움직임을 받아줬을 때 어느 라인을 지금 지지를 만들어줬나요? 바로 여기 육백육십 원 라인을 받쳐주면서 움직임이 나와줬다. 즉 해당 라인 단가에서 지금 추가적인 하락이 만들어진다라는 건 이 육백육십 원까지도 지금 추가 하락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섣불리 대응하지 마시고 추가적으로 하락이 만들어진다면 그 저점에서 우리는 안전하게 물량을 늘려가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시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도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우리 리플의 움직임은 어떻게 가져가고 있다? 시장의 긍정적인 호재 소식은 나와줬지만 전반적인 시장의 하락 흐름에 따라 같이 영향을 받아주고 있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왜 이 저점 구간에서 물량을 늘려가셔야 되냐, 이 절호의 기회로 보셔야 되냐면요. 세력들은 지금 이미 먼저 움직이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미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주기 전부터 세력들은 저점에서 물량을 확보해 나가는 움직임을 만들어 갔었고요. 여기 보시면 유월 십이일 이미 이전에 나와준 기사죠. 리플 약세 시나리오 속에서도 고래는 저가의 물량을 늘려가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와줬습니다. 계속해서 더 많은 물량을 지금 늘려가고 있는 이유는 이제 리플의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저가 매수를 계속해서 늘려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현재 긍정적인 소식이 나와줌에 따라 지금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졌어요? 지난 유월 십칠일 날짜로 어마어마한 물량이 지금 엑스알피가 지금 거래소에서 지금 지갑으로 이동했던 부분이 나타났습니다. 지금 현재 거래소에서 인출이 됐다라는 건 무엇을 의미해요? 매수세죠. 엄청난 물량이 지금 현재 매수세가 들어온 겁니다. 삼천만 개의 엑스알피가 지금 이동이 됐고 그로 인해서 어마어마한 물량이 대거 매집이 됐다. 그로 인해서 어제자 상승 흐름을 가져갔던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현재 계속해서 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을 매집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세력들처럼 똑같이 물량을 늘려가는 움직임 가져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지금 전반적으로 리플이 계속해서 오랜 기간 동안의 횡보를 이어왔던 이유는 뭐예요? 칠 년간의 삼각 패턴을 지금 오랜 기간 동안 마무리하고 이제 이 상단을 뚫어주기 위한 움직임만 남겨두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분석가 유카피에 의하면 칠 년 축적 종료가 이제 임박했다. 지난 이천십삼 년도에서 십칠 년도까지 사 년이라는 축적 기간을 종료하고 삼각 패턴을 완성한 뒤 여기 상단을 뚫어줬을 때 어떤 움직임을 가져갔었어요? 지금 현재 지난 상승 구간은 오십만 퍼센트에 달하는 상승률을 기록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어떤 움직임이라? 지금 이천십팔 년도에서 이십사 년도 더 오랜 기간 동안의 축적 기간을 가지면서 거대 삼각형 패턴을 완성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상단을 뚫어주게 된다면 지난 오십만 퍼센트의 상승 흐름보다 더 높은 상승률을 기록할 수 있게 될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움직임이 어떻게 만들어졌어요? 이제 이 상단을 단번에 뚫어줄 수 있는 강력한 호재 모멘텀이 터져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을 뚫어주기 전에 우리는 최대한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되고 현재 움직임에서 지금 하락세가 이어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 섣불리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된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잡아드리는 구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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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중과 매수가 확인하고 들어가시면 확실한 수익 구간 만들어 가실 수 있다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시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현재 전반적인 시장의 하방 압력을 받아준다라고 해서 넉넉히 있어야 될까요? 안 되겠죠. 우리는 여기 안에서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만 단기 종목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해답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이 급변하면서 상폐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이 지금 일제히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엄청나게 큰 폭의 폭락을 만들어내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런 코인들 중에서 지금 세력들이 안 가지고 있는 코인들이 있을까요? 무조건 세력들은 이 물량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코인들 중에 세력들이 많이 매집해 있고 세력들의 물량으로 지금 운용이 되고 있는 이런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세력들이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게 되냐면 바로 여기 보시면 휴지 조각 전 마지막 발악 상폐빔 사백 퍼센트 코인 개미만 날벼락을 받았다. 즉 손실을 메우려는 세력들 폭탄 돌리기를 진행하면서 폭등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임의적으로 폭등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뭐예요? 여기에 많은 개인들을 태우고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빠져나가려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도 보시면요. 어떤 움직임이 만들어지고 있죠? 엘프코인만 혼자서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런 움직임이 만들어지는 이유가 뭐다? 바로 세력들이 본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작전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코인들뿐만 아니라 나머지 알트코인에게도 이런 움직임이 분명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단기적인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 바로 이 코인들 보시면요. 이렇게 폭발적인 랠리를 가져가기 전에 이렇게 물량 테스트를 하는 구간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먼저 물량 테스트를 한번 하고 나서 본격적인 슈팅을 만들어내 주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구간을 보고 이때 타이밍 맞춰서 매수가 잡고 들어가실 거고요. 그 다음 우리는 언제 매도를 한다? 그 다음 저항 라인 때 우리는 매도가를 잡고 빠져나오게 될 겁니다. 그 저항 라인 무조건 부딪혀서 내려와 줄 거기 때문에 뒤도 보지 않고 매도하고 빠져나올 거라는 거예요. 이런 코인들은 어떤 위기가 있다? 상장 폐지 위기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욕심내지 않고 딱 이런 슈팅 구간만 단기적으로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 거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이런 슈팅 구간, 돌파 구간이 만들어지면 타이밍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비중과 매수가 모두 잡아드릴 거고요. 저항 라인을 만들어주는 구간에서의 매도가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시는데요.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피씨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습니다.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피씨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피씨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